날씨가 딱 좋아.
딱 좋아. 따라라라따.
택시 기다리는 중.
다들 표정이 불쌍해졌어.
화이팅! 더 맛있게 먹자.
이제 우리 차례야. 초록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
아이스 아메리카노.
난 카페라떼 먹을 거야.
어, 발바닥 너무 미끌미끌거려요.
<laughs>
많이 찍는데 다 넣을 수 있죠?
아, 네, 노력해볼게요.
좋아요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
세화의 생일 축하합니다. 선생님 소원 안 비세요?
아, 하나 남겨놨네, 남겨놨어. 자. 어머, 누가 저렇게 소원을 비나?
고마워.
귀여워.
고마워, 얘들아.
와.
어, 뭐야.
빨리 울어라. 울어라. 울어라.
우리 완전 쩍쩍 박사들 같다.
맞아. 짠. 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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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맘.
정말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예, 정말 감사해요. 이제 안 들까요? 감사해요.
카메라를 개봉했어요. 이건 정은이가 준 카메라예요.
카메라.
<laughs>
안녕.
저희가 갬성을 위해서 어떤 자세를 하고 있냐면요. <laughs>
피해드리고 있어요.
이들이 찍고 있는 건
잔댕동.
<laughs>
잔댕동.
어, 피어있는 보라색 꽃마저 너무나 사랑스러운 오동도로 놀러오세요.
<laughs>
여기는 오.
도도도도도.
바람꼴.
와서 에어드랍 하고 있어요.
핸드폰이 안 돼서 키고 있는 중.
여러분 뭐하고 계신가요?
지금 사진 확인 중이요. 저는 인스타 보고 있는데요.
어머.
여기 등대가 있다는데 어디 있게요?
음, 모르겠어요.
안 보이죠?
<laughs>
우리 지금 되게 홀리하게 나온다, 그치?
어, 맞아.
아,
우리 지금 하멜등대 가는 중. 하멜등대 가는 중.
가서 이렇게 일자로 쓸 거임.
맞음.
어, 이쁘다.
예쁘다, 예쁘다.
하! 하하가 좋아하는 멜, 멜로. 등.
멜로요?
등고 있나?
<laughs> 네.
차. 차 갖고 와. 아, 여기 하멜 포차.
파마했어?
응.
뭔데?
파마해, 이거 뭐, 뒷머리 파마할 때 같이 했는데.
진짜? 오.
<laughs>
딴딴딴딴. 얘들아, 내 결혼식에 와줘서 정말 고마워. 어, 내 부셨네.
그래.
안녕. 안녕.
안녕.
좋아,
네. 과연.
벌써 까? 배가 고파요.
오, 한층 더 예뻐졌어요.
무슨 소리야? 벗은 게 훨씬 예쁘지?
어디 아파? 수야?
아니 아니. 제 주식이에요. 된장게장, 콩커피에 크루피까지. 늘상 먹는 거죠.
여행, 여행 언제 가기로 했죠, 저희?
저희요?
네.
가다 왔잖아요. <laughs> 또 가나요?
또 갈 건데요? 언제 가기로 했죠, 저희?
시월이에요, 시월.
맞아요.
시월에 모른다. Coming soon.
여러분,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하나, 둘, 셋, 슈.